K-팝 그룹 BTS의 일본 팬클럽이 군복무 중인 BTS 멤버인 진과 우리 군 장병을 응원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석진 상병의 입대 전 사진과 함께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의 헌신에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라는 문구로 응원하는 내용이 담겼는데요. 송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적인 K-팝 그룹 BTS의 일본 팬클럽인 일본 아미가 우리 군 장병을 응원하는 내용의 광고를 제작했습니다. 일본 아미에 따르면 국방일보 일면에 실린 이 광고는 현재 육군 5보병사단에서 조교 임무를 수행하는 BTS 멤버 김석진 상병의 첫 번째 솔로 싱글 발매 1주년을 기념했습니다. 이번 광고는 우리나라가 아닌 일본 팬클럽이 우리 국군을 위해 메시지를 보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란 평가입니다. 일본 아미는 김 상병과 함께 군 복무 중인 모든 국군 장병들에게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는 장병들의 헌신에 존경과 감사를 표한다고 전했습니다. 국방일보는 지난 6월에도 김 상병의 한국 팬클럽이 보낸 데뷔 10주년 기념 광고를 게재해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국방홍보원은 일본 아미뿐만 아니라 현재 프랑스 아미 등 세계 각지에서 활동하는 BTS 팬클럽의 국방일보 지면 광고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일 국방홍보원장은 두 번의 BTS 팬클럽 광고를 통해 우리 국군 장병들을 향한 세계인들의 관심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면서 앞으로도 우리 군의 헌신을 알리는 한편 장병들의 사기를 드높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방홍보원은 국방일보에 실린 모든 광고료는 국고로 환수된다고 밝히고 광고의 내용과 성격이 장병 사기 진작과 군의 대내외 이미지 제고에 어울린다면 게재를 긍정적으로 고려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